Hello 구독자 여러분, 코브입니다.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플레이하게 되는 게임 속 주인공들은 정의의 편이거나 꼭 그게 아니어도 결과적으로는 세계를 위해서 공헌하는 역할을 맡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어떤 게임들은 플레이어가 아무리 세상을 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도 주인공이 악당이라 스토리가 이상하게 흘러가는 경우가 생기기도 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주인공이 악당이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정의와 평화의 상징을 가진 히어로 하면 여러 인물들을 떠올릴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가장 대표적인 히어로는 역시 슈퍼맨일 텐데요. 하지만 인저스티스 시리즈에서 슈퍼맨은 이런 정의의 상징과는 한참 동떨어진 잔혹하고 광기에 찬 슈퍼빌런 그 자체입니다. 인저스티스 갓즈 어몽어스에서 등장하는 슈퍼맨은 조커의 계략 때문에 자신의 아내를 죽여버리게 되는데요. 조커가 사용한 것은 스케어크로우의 공포가스라는 물질로 이 가스를 마신 슈퍼맨이 환각에 빠져 자신의 아내인 로이스 레인을 최대의 숙적인 둠스데이로 착각해 대기권 밖으로 날려버려 끔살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분노에 눈이 돌아간 슈퍼맨은 그대로 조커를 죽여버리며 흑화를 하게 되는데요. 이후 전 세계의 악을 뿌리 뽑겠다는 생각 하나로 정신나간 정의 집행을 하면서 점점 타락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슈퍼맨은 고담시티를 무력으로 점령하려 들고 이 계획을 반대하던 샤잠을 죽여버리기까지 했는데요. 결국 다른 차원의 슈퍼맨이 출동해 그를 붙잡아 감옥에 가둬버리는 비참한 엔딩을 맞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인저스티스 1편의 스토리인데요. 2편에선 더 과거인데 이 게임에서는 슈퍼빌런 브레이니악이 나타나자 슈퍼맨이 그를 상대하기 위해 출소하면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브레이니악의 처분을 두고 한때 동료였던 배트맨과 슈퍼맨은 서로 대립하게 되는데요. 나중에는 결국 의견차로 완전하게 갈라지게 됩니다. 여기서 선택을 할 수 있는데 배트맨 루트로 갈 경우 슈퍼맨은 모든 능력을 잃고 슈퍼맨이 빌런들을 가둘 때 사용하던 팬텀 존에 자신이 들어가는 수모를 겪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의 선택지를 고르면 슈퍼맨이 배트맨을 포함한 여러 슈퍼히어로들을 모조리 쓰러뜨리게 되고 배트맨을 세뇌시켜 수하로 삼은 후 전 우주를 정복하려는 최악의 빌런이 되어버리게 됩니다. 정의의 상징인 슈퍼맨이 타락하는 것도 재미있는 전개이지만 끝까지 악을 밀고 가는 엔딩이 있다는 것도 여러모로 흥미있는 이야기가 아니었나 싶네요. 트로피코는 가상의 국가를 경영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문명이나 아노 시리즈, 시티즈 스카이라인과 비슷한 느낌의 게임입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다른 게임들과 결정적으로 다른 차이점이 하나 있는데요. 그건 바로 여러분들이 트로피코를 이끄는 지도자인 것은 맞지만 민주주의와는 아예 담을 쌓은 독재자라는 점입니다. 물론 게임 플레이에 따라서 확실한 민주주의의 지도자가 될 수도 있지만 게임 시스템상 정직하게만 플레이하기는 쉽지 않은데요. 이 게임에서 여러분은 정말 다양한 방법을 사용해 권력을 유지하고 국민들의 혈세를 쥐어짤 수 있습니다. 부유한 시민만 투표가 가능하도록 만들어 자신의 지지율을 관리한다거나 정책에 반대하거나 위험한 사상을 가진 인물을 국외로 추방해버리는 것이 그 예시죠.
또 언론을 매수해 선거에서 자신이 유리하게끔 여론을 조작할 수도 있고 비밀경찰을 조직해 반란군을 조기에 제거해버리거나 피임을 법으로 금지해버려 강제로 출산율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국민들의 세금을 몰래 빼돌려 스위스 차명계좌로 입금해 비자금을 마련한다든지 반동분자를 사살하거나 암살해버리는 등 저 윗동네 북한처럼 게임을 운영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모든 일에는 대가가 따르는 법이죠. 너무 권력을 휘두르고 하면 세금도 잘 안 걷히고 국가 경영이 어려워지는 데다가 반란군이 나타나 여기저기를 들쑤시거나 시민들이 나라를 버리고 떠나게 되는가 하면 선거에서 패해 국외로 추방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 게임을 하면 장기 집권하는 독재자들이 생각보다 유능하다는 것을 간접적으로마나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조나단 쇠더스트롬과 데니스 웨딘 두 사람이 개발한 게임 핫라인 마이애미는 영화 드라이브와 마이애미의 마약 전쟁을 다룬 다큐멘터리의 영향을 받은 작품입니다. 이 게임은 프롤로그 이후 집에서 눈을 뜬 주인공 자켓으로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요. 그는 의문의 전화 한 통을 받고 전화가 시키는 대로 가면을 쓴 채 사람들을 죽여나가기 시작합니다. 처음 임무를 마쳤을 때만 해도 오바이트를 할 정도로 살인과는 거리가 멀어 보였던 주인공이지만 게임을 하면 할수록 점점 살인에 익숙해지게 되죠. 그러다가 게임 중간에 어떤 한 여성을 구해내게 됐는데요. 그런데 게임 후반부에 접어들면 그가 구해냈던 여성이 쥐 가면을 쓴 사람에게 살해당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 자켓은 점점 정신 상태가 이상해지게 되는데요. 쥐 가면의 남자를 쫓아 경찰서를 습격해 무고한 경찰들마저 싹 쓸어버리는가 하면 여성을 살해한 배후에 마피아 조직이 있다는 망상으로 인해 조직원과 보스를 모두 다 쓸어버리면서 엔딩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 변명거리가 있다고 해도 마약을 하거나 수많은 살인사건을 한 것은 변함이 없었고 스토리도 충격적이었기 때문인지 주인공을 사이코패스로 보는 사람들도 많았다고 하네요. 참고로 이 자켓이 뜬금없이 다른 게임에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그 게임은 바로 저승판 페이퍼 플리즈 피스데스입니다. 피 묻은 방망이를 들고 수탉 가면을 쓴 채 등장했던 자켓에게는 재미있는 Easter egg가 있는데요. 공격성이 강한 그를 천국으로 올려보내면 게임이 다 끝난 후에 등장해 천국을 청소해버렸다는 정신나간 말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몽둥이를 빗자루를 썼을 리는 없고 천사고 신이고 다 죽여버렸다는 뜻이 될 텐데 악당 캐릭터의 특징을 잘 살린 Easter egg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블랙 매트릭스는 세가 새턴으로 발매된 SRPG로 다른 게임들과는 아주 다른 상당히 특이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일반적으로 알려진 선악의 가치관이 완전히 정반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게임 내에서 7개의 미덕으로 찬양받는 덕목은 기독교에서 일명 7대죄로 분류하는 항목들인 나태, 교만, 질투, 분노 등의 감정들인데요. 블랙 매트릭스 세계에서는 자유나 평등, 우정 등의 가치관이 용서받을 수 없는 죄악이고 그 중에서도 최악 of 최악의 죄는 무려 사랑입니다. 하지만 바로 하필 그 최악의 죄인 사랑을 주인공인 아벨과 아벨의 주인님이 짓게 되는데요. 이 게임에서 주인공은 최하급 신분인 노예이지만 주인님은 이런 노예를 아끼고 사랑하는 상태였던 것이었죠.
마님이 돌쇠에게 쌀밥을 주는 일이 우리나라에서만 있는 일인 줄 알았는데 일본도 똑같았네요. 아무튼 여러분들은 아벨로 플레이를 하면서 도미나 프라하 등 여러 주인님을 모시게 되고 이들 중 한 명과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주인님이 잡혀가게 되고 주인공이 주인님을 구하기 위해 세상을 뒤집는다는 게 게임의 기본적인 스토리입니다. 참고로 모실 수 있는 주인들 중에서는 도미나 같은 정상적인 케이스도 있지만 제로라는 이름의 남성도 존재해 수많은 게이머들에게 개방적인 가치관을 심어주기도 했죠. 어쨌든 아벨과 그 일행은 결국 선악이 뒤바뀐 이 세상에서 지배자 계층인 악마들을 차례대로 몰살시키며 7개의 대죄가 가득한 새로운 세상을 건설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나중에 주인과 아벨은 믿음과 소망, 사랑 중 제일 으뜸제인 사랑을 마음껏 나누며 신세계의 신, 아니 아담과 이브 역할을 하게 된다는 충격적인 엔딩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거 띄어쓰기 이상한 거 나만 느낀 게 아니구나. 예, 일부러 저러신 거죠? 각명관 시리즈의 주인공들은 본인 스스로의 의지로 악당이 되었다기보단 어쩌면 게임 스토리를 통틀어 봐서도 가장 불쌍한 운명의 장난 때문에 악당이 된 케이스입니다. 하지만 운명은 운명이고 악행은 악행. 각종 함정과 장치를 이용해 살육쇼를 펼치는 각명관 시리즈들의 주인공을 보면 얘가 원래 안 나쁜 놈이 맞긴 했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1편인 각명관의 주인공은 영원한 불사의 생명을 이용해 각명관을 찾아오는 침입자들을 무한히 처단하는 엔딩을 볼 수 있고 그 처형 대상에는 과거 본인의 연인이었던 피아나도 예외가 아닙니다. 엔딩에 따라서는 피아나가 주인공을 죽인 후 자신도 자살해버리는 일이 발생하기도 하고 피아나를 죽이고 죄책감에 속죄를 하기 위해 각명관을 떠나는 엔딩이 있기도 합니다. 2편인 각명관 진장, 카게로의 주인공 밀레니아의 경우에는 더욱 잔인해진 함정들로 침입자들을 처형하는데 전기의자와 길로틴, 체인소우 등 보기만 해도 오금이 저리는 함정들로 고기 파티를 열어버리기도 하죠. 물론 게임을 하다 보면 침입자가 너무 불쌍해 살려보내는 선택을 할 수 있긴 합니다. 하지만 침입자를 살려보내게 되면 바로 게임오버가 떠버리기 때문에 더욱 인간의 마음을 버리고 오직 적을 죽이기에 바빠집니다. 만약 게임이 끝날 때까지 한 명도 놓치지 않고 죽여버리게 되면 총 100명의 인간을 죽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엔딩에서 마신이 직접 등장해 밀레니아의 가치를 인정하면서 영혼을 빼앗아 세계 멸망을 위한 하수인으로 만들어버립니다. 해피엔딩인가? 각명관 시리즈는 이처럼 꿈도 희망도 없는 주인공의 암울한 엔딩이 특징인데요. 작품에 따라서는 과거로 돌아가 용사가 된 자기 자신을 함정으로 끌어들여 죽이는 자살도 아니고 타살도 아닌 묘한 살인을 할 수도 있고 카게로의 엔딩에서는 남은 인간들끼리 자멸해 결국에는 세계가 멸망해버리기도 합니다. 어느 쪽이든 각명관 시리즈에서 해피엔딩은 없기 때문에 악당의 말로는 결국 비참하다는 것을 다시 깨닫게 해주는 그런 게임이 아닌가 싶네요. 자, 여기까지 이번 영상에서는 주인공이 악당이면 벌어지는 일들을 알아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천국에 보내진 자켓이 천국을 깨끗이 청소해버렸다는 Easter egg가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스토리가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지금까지 코브 채널의 코브와 나레이션의 김설아였습니다.